축하드릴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작년 이맘때 전국을 휩쓸고 지나갔던 티몬 사태가 이제 법원 판결이 나서 티몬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판매 대금을 못 받았던 업체들에 대해서 법원이 정리를 해준다라고 판매자 입금 계좌 등록 이렇게 문서가 왔다고 합니다. 축하드릴 일이 맞나요? 일 년 동안 마음고생을 정말 많이들 하셨죠. 요 문서는 실제 업체가 저번 주에 아마 십 일이나 구 일인가 그때 실제로 받았던 문서예요. 이 업체가 정확한 금액은 제가 적지 않겠습니다만 채권 총액이 팔억 얼마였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로 한번 써볼게요. 아이고, 동그라미가 굉장히 많죠, 그죠? 우리가 부루마블에서나 보던 숫자죠, 그죠? 이제 너희들 티몬에서 손해봤던 돈 변상해 줄 거니까 이제 열심히 장사를 시작해라 라고 파트너, 하, 파트너라는 좋은 단어를 썼다, 그죠? 파트너 판매자 입금 계좌를 등록해라. 입금 계좌를 등록하면은 티몬에서 팔아서 못 받았던 판매 대금 돌려줄 거니까 이걸로 이제 퉁치자. 이걸로 퉁치고 이제 더 이상 문제 삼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일 년 동안 마음고생했다 라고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런데 백 퍼센트를 다 돌려주지는 못하겠죠, 그죠? 마침 잘 됐네. 여기 컴퓨터 찾으러 온 손님들 내가 몇 가지 물어볼게요. 뒷모습만 보여도 돼요. 자, 일반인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그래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돌려주라. 그럼 반은 손해봐라. 아, 그러니까 여기 이 친구는 토탈 티몬 사태로 벌어진 게 추정치가 일조 삼천억 원이에요. 사람들이 손해를 많이 봤겠죠, 판매자들이. 자, 여기는 몇 프로 돌려주라고 판결이 났 사십오 퍼센트. 야, 좀 짜다. 억울하잖아, 판매인 사람들은. 여기는 몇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해줬으면 하는데 지금부터 변제율이 몇 퍼센트인지 보여줄 거니까 솔직한 심정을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보세요.
어? 안 보여. 좀
숫자를 잘못 본 게 아니에요. 몇 프로라고 돼 있어요? 칠십오 퍼센트도 아니고 칠 점 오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칠오 퍼센트. 거짓말 같죠?
안 해주겠다는 거 아니야?
해준다고 왔어요. 안 해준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너무 터무니없죠? 일반인들의 생각은 당연히 반, 하다못해 반은 해주겠지 라고 왔을 거예요. 혹시 이 이야기 뉴스에서 들은 적 있나요? 없죠. 이게 나온 지가 벌써 일주일이 됐어요. 그런데 뉴스에서는 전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고생했습니다. 깜짝 놀랐죠? 팔억이라는 이 업체 실제로 용산에 있는 업체예요. 용산에 있는 업체가 제가 금액은 가렸습니다. 근데 얼마를 돌려받느냐? 육백만 원을 돌려받는 필요 돼 있어요. 육백만 원을. 팔억이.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제가 위에 제목을 바꾸도록 할게요. 천만 원이 칠만 원이 되는 계산이라고 바꿔봤습니다. 네이버 뉴스나 카카오 뉴스에 나오지도 않아요. 메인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 찾아봐야 억지로 억지로 나오는 뉴스들인데 작년에 대략 추정치로 일조 삼천억 원이 날아갔다는 거죠. 일조 삼천억 원이 구십억이 돼버린 거예요. 나머지 돈이 다 없어져 버린 거죠. 그죠? 회생법원의 강제인가. 저는 뭐 법대를 나오지 않아서 강제인가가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변제율 영 점 칠오 퍼센트 이거는 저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천만 원 손해봤으면은 칠만 오천 원 받고 그냥 포기해라 이 말인 거죠. 그죠? 일억이 칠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거 받고 끝내라라는 게 회생법원의 강제 인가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이상한 게 있어요. 티메프 사태를 대표했던 그 대표님이, 대표님이, 대표님이 회사명을 에이라고 바꿔서 새로운 유통사업을 위한 기반을 닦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이 회사는 누구누구로 운영될 전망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게? 아니, 티몬 사태의 중심에 있던 사람들이, 저는 이, 제가 국어가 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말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대표께서, 대표께서 사명을 바꾸고 새로운 유통사업의 기반을 닦고 있다.
네. 예. 아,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말인지 뭔지, 다시 말하지만 저는 법조 출신도 아니고 경영학과 출신도 아니고 정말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티몬은 변제 금액이 만 원 미만인 판매자들한테는 그나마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 티몬 캐시로 적립을 해주겠다, 이렇게 했어요. 티몬 캐시로 넣어줄 거니까 나 이 티몬을 판매를 하든 사든 그때 써라, 이 말인 거죠. 어, 그렇게 해주는 명분은 있습니다. 변제 금액이 만 원 미만인 사람, 그러니까 피해 금액이 백만 원 미만인 사람은 한 백, 정확하게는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되겠죠? 백삼십만 원 미만인 사람 이십만 건이 있다. 이 이십만 건을 일일이 다 찾는 건 너무 힘들다. 그래서 그냥 아이디로 넣어주겠다. 그리고 아주 선심을 썼어요. 변제 금액이 만 원 미만인 이십만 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 배로 보상을 해주겠다. 두 배! 너무 고맙네요. 근데 그 두 배가 뭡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의 두 배면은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두 배를 해서 티몬 캐시로 지급을 해주겠다는 거죠. 그 티몬 캐시를 그나마 사용을 하려면은 다시 생겨난 티몬에 들어가서 판매자든 구매자든 티몬을 사용해야만 그나마 티몬 캐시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오타도 하나도 없고 신문기사를 긁어서 나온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거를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건가요? 저는 특히 이 부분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제가 문맥을 잘못 읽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저희는 티몬 사태로 인해, 인해 가지고 피해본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씩 그런 이야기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티몬 사태로 피해본 니들, 너희들이 돈 벌려고 무리하게 해가지고 손해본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티몬의 피해가 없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티몬 판매자분들은 티몬에서 많이 팔아줄게, 우리 쿠폰 많이 먹여줄게 해가지고 열심히 팔은 거 밖에는 없죠. 그분들이 실수를 한 거라고는 티몬이 이렇게 쿠폰을 많이 붙여주는데 뭔가 재정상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미래적인 걱정을 조금 덜한 것일 뿐이지, 그분들이 실제로 사기를 치거나 어거지로 판매를 하거나 무슨 말도 안 되는 도박 같은 그런 욕심을 냈던 거는 사실은 아니에요. 그런데 마치 이 티몬의 셀러들 공동의 책임을 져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조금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잘 되지 않아서 나한테 덕이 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남들이 다 같이 잘 돼야 경제도 돌아갈 것이고, 그분들이 잘 돼야 사회적인 안정감도 생겨날 것이고, 사회 전체적인 스트레스도 내려가고 사회 전체적인 안정감도 찾아가겠죠. 여기 있는 오만 오천 명의 셀러 중에 우리의 삼촌도 있을 것이고, 우리의 이모도 있을 것이고, 가까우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내 동생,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 나의 여자친구, 나의 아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나의 손자, 손녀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저는 강제인가라는 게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겠고, 법원의 판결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런 거 아니 그딴 거 진짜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딴 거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리고 저는 여기 티몬에서 백 원 하나 손해본 거 없습니다. 그렇지만 용산뿐 아니라 전국에 있는 컴퓨터 가게, 카메라 가게, 휴대폰 하시는 분들, 식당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 다 포함됐겠죠? 여행업계 다 포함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옷 파시는 분들, 음식 파시는 분들 다 있지. 티몬에 다 있었지. 없는 거 없었지. 그 많은 분들이 이런 영 점 칠오 퍼센트, 이게 아마 대부분의 셀러들한테 통지가 다 갔을 거예요, 저번 주에. 이 그분들 심정이 지금 어떠시겠어요, 그죠? 이 오아시스라는 회사가 인수를 한다고 해가지고 한 가닥 희망을 걸고, 그래 그래도 조금은 변제가 되겠지라고 했는데, 이 영 점 칠오 퍼센트 먹고 먹고 떨어져라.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건 불러 말씀해 주세요. 만약에 내가 계좌번호를 등록하면은, 등록해서 입금이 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티몬에 대해서 영노육 대표님이라는 분한테 청구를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게 맞는 건가요? 돈을 넣는 순간? 그 합의가 돼버리는 건가? 돈을 보내도 안 보내도 어쨌든 어떻게 항변할 방법도 없고 그냥 그렇게 되는 게 맞나요? 지금은 이 오만 오천 명의 나와 상관없는 셀러들이지만 다음번에는 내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내 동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 답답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걸 잘 몰라서 틀린 말을 하는 이야기라면 죄송합니다. 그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몰라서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